네, 안녕하세요. 안경잡이 개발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십육 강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노트의 판정까지 이렇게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노트 판정에 대한 디자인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이나믹 비트 십육이라는 패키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패키지 만들어 주시고요. 바로 간지나는 디자인을 위해서 먼저 flare 이미지를 하나 준비해 주겠습니다. 구글에다가 이렇게 Free Flare Image 피엔지라고 검색을 해서 이런 식으로 아주 다양한 flare 이미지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 중에서 무료로 제공해주는 하나의 flare 이미지를 받아서 우리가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각자 다 준비해 주신 다음에 준비된 이미지를 이렇게 images 폴더 안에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이쿠, 되게 이미지가 많네요. 아무튼 전 이렇게 blue flare라는 이름의 이미지를 하나 준비해 보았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한번 추가를 했으면은 게임 클래스에 마찬가지로 추가를 해 줘야겠죠. 이렇게 이미지를 하나 넣어 줍시다. 자, blue flare image라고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images 폴더 안에 있는 blue flare라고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이렇게 게임 클래스에 넣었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flare 이미지를 띄워줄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이렇게 blue flare image라고 띄워줍니다. 이렇게 위치는 삼백이십에 삼백칠십 정도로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한번 이렇게 메인 클래스로 이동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위쪽에 blue flare 이미지가 띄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죠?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바로 한번 포토샵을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강좌는 되게 디자인 쪽에 가까운 강좌인데요. 아무래도 포토샵 같은 데에서 이렇게 어떠한 이미지를 생성해서 그걸 우리 프로젝트 안에 적용하는 게 이번 강좌에서 다루는 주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포토샵을 띄워주었죠. 저는 바로 폭이 삼백육십이고 높이가 팔십 정도 되는 걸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중간에 글자를 하나 넣어 줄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검은색 글씨로 작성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이런 식으로 크기는 사십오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의 글자가 정확하게 중간에 들어갈 만한 크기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음, 저는 첫 번째로 먼저 우리 판정 중에서 얼리 있잖아요. 우리가 일찍 눌러가지고 이제 너무 일찍 눌렀다고 판정을 줄 때 얼리라고 하잖아요. 이제 이렇게 얼리를 써준 다음에 중간쯤에 배치해 주시고 이제 이걸 한번 실제로 우리 게임에 띄워줄 수 있도록 약간 꾸며보도록 할게요. 뭐 꾸민다고 해봤자 별거 없지만요. 이제 이렇게 혼합 옵션에 들어간 다음에 어, 이렇게 외부 광선을 줘서 외부 광선 같은 경우는 살짝 회색깔로 줄 수 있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림자 효과를 주겠습니다. 그림자 같은 경우는 거리를 삼으로 하고 크기는 이 정도로 줄게요. 이제 이후에 이 얼리의 색깔을 살짝 노란 색깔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살짝 노란 색깔 빛이 나도록 이런 식으로 한번 색깔을 넣어주겠습니다. 어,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네, 제가 디자인 감각이 조금 구리긴 한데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든 거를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비슷한 원리로 perfect, great, good, 그 다음에 late 이런 식으로 각자 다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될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퍼펙트는 파란 색깔로 만들었고요. 이 그레이트는 하늘 색깔, good은 녹색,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late를 만들었고 마지막으로 미스 같은 경우는 빨간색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는 대략 이런 식으로 각자 이제 포토샵을 이용해서 하나씩 만들어 보았고요. 되게 허접하긴 한데 막상 게임에서 보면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이렇게 만든 것들을 다 프로젝트에다가 넣어 줄게요. 전 이렇게 images 폴더 안에다가 넣어 주었습니다. 이름들은 각각 이제 이렇게 judge early, judge good, judge great, judge late 이런 식으로 넣어 주었고요. 자, 이제 이걸 한번 사용해 보아야겠죠. 바로 게임으로 간 다음에 이제 하나씩 적용해 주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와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judge early image라고 해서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변수 이름은 judge early image보다는 그냥 judge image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미지를 단순하게 바꿔주는 식으로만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래쪽에 한번 이것 또한 실제로 보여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 줄게요. 이 blue flare 이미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Y축을 바꿔줄게요. 이렇게 사백삼십 정도로요. 그 다음에 이제 저지 이미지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사백육십에다가 사백이십 정도가 적당할 거예요. 이제 한번 프로젝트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네, 오, 꽤 간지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후에 우리 키패드와 관련해서도 조금 더 예쁘게 바꿔주기 위해서 포토샵을 또 실행을 하셔가지고 keypad pressed라는 걸 또 만들어 줄게요. 이제 키패드를 눌렀을 때 발생하는 하나의 이미지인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폭을 백으로 하고요. 이렇게 높이를 사십으로 설정해서 한번 해줄게요. 좀 키운 다음에 이제 이렇게 레이어의 색상을 살짝 파란 색깔로 넣어준 다음에 한번 불투명도를 이십오 정도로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 또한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 주시고요. 이렇게 프로젝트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간단하게 디자인을 해보았고요. 이제 같은 거를 하얀 색깔로 만들어서 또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키패드 베이직이란 이름으로 만들어 주었고요. 이렇게 넣어 줄게요. 네, 바로 이런 식으로 그냥 하얀 색깔로 똑같은 크기의 이미지를 하얀 색깔로 바꾸어서 넣어 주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게임으로 간 다음에 이 키패드 이미지를 한번 실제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즉 우리가 어떤 키패드를 누르고 있을 때 그 키패드의 색깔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제 이를 위해선 마찬가지로 우리 키패드 개수만큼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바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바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인데요. 이렇게 원래 상태는 키패드 basic 상태인 걸로 이렇게 만들어서 전부 다 S부터 L까지 모든 키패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이제 이걸 넣었으니까 실제로 우리 screen draw 함수 안에서 그려줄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바로 이렇게 어, keypad S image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S부터 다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기존에 존재하는 키를 누르는 그 구간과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넣어줄 수 있도록 하면 되고요. 차례대로 이렇게 D, F, 스페이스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궁극적으로 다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이렇게 아래에 press S부터 모든 부분들이 다 있죠. 이제 이것들을 다 노가다를 해주면 됩니다. 어떻게 노가다를 하냐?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현재 S를 누른 상태라면 keypad S image를 keypad pressed라고 넣어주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해줌으로써 현재 키패드가 누른 상태일 때 그 사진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다 한번 노가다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뗐을 땐 다시 basic으로 돌아와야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노가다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press는 다 넣었으니까 release 또한 마찬가지로 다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D부터 L까지 전부 다 차례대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페이스 원, 스페이스 투 다 넣어주시고 이렇게 J도 넣고 이제 K 거쳐서 마지막으로 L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키패드를 누를 때마다 이런 식으로 뭐 나쁘지 않네요. 이제 되었고요. 이제 실제 판정에 의해서 판정 이미지를 바꾸기만 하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아래쪽에서 이 judge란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이거를 바로 이렇게 하나의 judge event란 이름의 함수를 넣어주는 건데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하나씩 다 판정에 대한 이미지를 넣어주면 됩니다. 전 바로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봤는데요. 바로 이렇게 현재 판정이 None이 아닌 경우, 즉 존재하는 경우 바로 이런 식으로 blue fairy 이미지를 띄워줄 수 있도록 해, 해 주었고요. 이제 그 이후에 miss부터 early까지 다 각각 해당하는 경우에 이 판정 이미지를 띄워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 blue fairy 이미지와 이 judgment 이미지를 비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비워주시면은 맨 처음부터 보여지는 일은 없겠죠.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바로 노트로 이동한 다음에 이 judge라는 함수 부분을 바로 다음과 같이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제 이거를 string으로 만들어서 해당 판정이 특정한 반환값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late부터 각각의 다 판정들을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다 넣어 주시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아무 거에도 해당되지 않는 경우는 return none을 해서 판정이 없다고 이렇게 출력해 주시면 되겠죠. 이제 이후에 바로 다음 함수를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get y라는 함수를 하나 추가해 주는 건데요. 현재 y 좌표를 이렇게 반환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게임 클래스로 가서 바로 여기에서 is note proceeded 부분에 이런 식으로 현재의 y 좌표가 육백이십보다 크다면 이렇게 judge 이미지를 judge miss 이미지로 바꿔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이 노트 judge 부분은 judge 이벤트에 매개 변수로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즉 해당 노트에 판정을 불러와서 이 판정이 각각 late, good 이런 식으로 나누어 가지고 반환이 될 거 아니에요. 다시 이제 그걸 받아서 여기로 넘겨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받은 판정값이 miss면 miss 이미지를 보여주고 late면 late 이미지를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각각 실제 판정에 따른 이미지를 바꿔줌으로써 플레이어한테 보여줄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위쪽으로 올려 보시면은 그냥 노트가 넘어간 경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따로 이미지를 miss로 바꿔줌으로써 처리를 해준 거고요. 이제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정말 잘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게임이 잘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판정이 잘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잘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또한 이제 색상 등은 자기가 변경하고 싶을 때까지 변경할 수 있고요. 저는 이제 계속 고심하던 끝에 방금 전에 실행했던 것과 같은 이미지로 한번 구성을 하게 된 거고요. 아무튼 이번 시간까지 이렇게 판정 이미지를 보여주는 디자인 부분까지 작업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